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전주 케이티모터스 김철환입니다. 아, 오늘은, 어, 여기는 전주에 있는, 어, 전라북 전주에 있는 평화동이라는데요. 이 아파트에 왔습니다. 예, 한성 아파트인데, 아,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이 제네시스를 제가 가져오게 됐습니다. 근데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십삼 년 시월에 등록을 했네요. 근데 차 상태는 어, 아주 괜찮기도 하지만 어, 주행거리가 있어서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프리미엄. 프리미엄 등급이고 차는 무사고 차량이고, 어, 휀다 하나만 단순하게 교환됐습니다. 자, 모든 걸 제가 다 마무리했고요. 제가 여기서 차를 끄고, 에, 성능장이랑 가서 하체와 그 다음에 외관을 하나씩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랜만에 한 제네시스를 제가 가져오다 보니까 마음이 설렙니다. <laughs> 그래서 아, 제가 화면을 바꿔가지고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잠시만요. 자, 지금은 백사십 킬로미터를 밟고 있습니다. 에, 여기는 전주의 그 외곽도로인데요. 백사십을 밟아도 차 흔들 떨림도 없고 아주 이상 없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천십사 년식이고 십삼 년 십일월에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는 좀 다소 있습니다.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하지만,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제네시스와 에쿠스는 엔진 자체가 좋기 때문에, 어, 이십만, 이십오만 뛰어도, 에, 엔진에 큰 이상은 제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판매한 것 중에서는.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이고, 어, 저는 이 차의 옵션이 그래도 괜찮아요. 어, 거의 뭐, 뭐 이 전방 카메라 이런 건 없지만 거의 뭐 럭셔리 브이아이피하고 옵션이 비슷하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렇게 썬루프가 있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차가 십사 년식인데 금액적으로도 괜찮고 해서 저는 충분히, 예, 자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진이나 이런 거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도착해서 하체랑 성능검사 받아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삼삼나의 오사사이 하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주에서 타고 다니는 차량이고 해서 하체 녹이나 부식은 없어요. 보시면 머플러만 이렇게 있고 미세누유도 없는 걸로 나왔습니다. 성능 상자에는 그 하체를 또 정확히 보여드리라니까, 자, 저 안쪽도 구석에 뭐 갈았죠. 자, 부싱도 괜찮아요. 제가 하체를 어, 방지턱 같은 데 지나다 보니까 잡소라는 건 하나도 없네요. 아주 양호한, 예, 하체를 가지고 있는 이천십사 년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한 상태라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에, 일단은 제가 성능검사표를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성능검사 결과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하게 교환했고요. 예, 미세누유는, 예, 한 곳도 없습니다. 예, 미세누유는 한 곳도 없는 걸로 성능검사에 나왔습니다. 이제 물론 키로수가 십오만 킬로인데 십오만 구천 킬로입니다. 십오만 구천 킬로, 거의 십육만 끼웠는데, 어, 하체 보신 것처럼 누유도 없고 차 상태도, 어, 제가 그 방지턱 같은데 지나다녀도 하체 잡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고, 저는 이 디아이에스가 있으면 보신 것처럼 이 팔 인치 내비가 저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이 칠 인치는 약간 좀 좁거든요. 근데 이 팔 인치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 이 프리미엄 기본형이긴 한데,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옵션은, 어, 거의 뭐 럭셔리 브이아이피하고 거의 비슷하게는 있습니다. 몇 가지 빠지긴 했는데 큰 차이 없이 그래도 옵션이 있기 때문에, 어, 사용하는 데는 큰 지장 없이 타고 다닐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꾸준하게 전주에서만, 예, 운행을 한 차라서, 예, 다행히도 하체 부식이나 이런 것은 보이지 않죠. 자, 오랜만에 제가 제네시스를 가져왔는데, 예, 뭐 제네시스, 에쿠스, 뭐 다른 차도 할 거 없이 제가 다, 어, 하고 있으니까요. 예, 차량이 그 혹시 그 판매나 구매나 원하시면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제가, 어, 차량을 설명드리고 하겠습니다. 차량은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팔 인치 내비가 상당히 괜찮고요. 예, 당연히 스마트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에어컨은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작동이 잘 되고 있고, 디아이에스가 상당히 있어서 상당히 고급져 보입니다. 키는 아쉽게도 하나밖에 못 받았습니다. 하하.
한 개밖에 없답니다. 어쩔 수가 없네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 이 썬루프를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보면은 아무래도 예, 썬루프가 있으면 뭐 담배 필 때도 편하고 여러 가지에서 편한 게 있, 있긴 하죠. 근데 지금 썬루프까지 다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 여기 보시면 여기 auto hold, auto hold 있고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그 다음에 에코 기능, 브이디씨, 그 다음에 어, 이게 계기판, 예, 밝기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깨끗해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핸들도 에, 우드도 되어 있고요. 이쪽 부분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여기만 살짝 에, 점점 벗겨진 말고는 이쪽 조금 벗겨진 거 조금 이렇게 있고, 어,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죠. 대체적으로 보자면 솔직히 뭐 제가 이 차가 어, 연식이 뭐 가까운 것도 아니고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이 정도면 그냥 양호합니다. 자, 가죽도 보여드릴게요. 뭐 찍, 찍히거나 꾸김이 없습니다. 보시면은 예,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면 괜찮은데, 자, 이 형태가 또 제가 광택을 내면 어떻게 바뀌는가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거의 뭐 상당히 이, 이 묵은 때를 싹 벗겨서 제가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도 보신 것처럼 에, 이 정도면 양호한 편입니다. 여기 이런 데 뭐 없고 애들이 앉아가지고 잘 찬 것도 없고 양호한 편이에요. 자, 여기에서 또 마찬가지로 열선이 들어가 있죠. 물론 에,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그렇죠. 이 등급에는 없는 등급이죠. 이런 때는 제가 싹 벗겨서 어, 다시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뭐 타이어도 이 정도면은 예, 아주 양호합니다. 그렇죠? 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예, 아주 검정색 옷을 입고 아주, 어, 매끈한 상태죠. 또 선루프가 있으니까 차가 더 고급져 보입니다. 사실은 그런 분이 있고, 이 보시면 이 휠은 어, 특별하게 기스가 심하지 않고 괜찮은데 이게 마지막 휠입니다. 제네시스 삼삼공에서 마지막 휠이죠. 그리고 제가 예, 조수석에서 보여드리면 예, 대시보드도 상당히 보세요, 깨끗한 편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조수석도 깨끗해요. 특별하게 구김이 찢어지거나 갈라지거나 많이 그런 건 없습니다. 이런 주름은 당연히 있고, 여기도 보시면 제네시스 마크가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뒤에도 어, 크게 많이 뭐 이상인 데는 없어요, 시트는. 근데 이 등판은 더 깨끗한데 이, 여기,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훨씬 깨끗합니다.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때 한번 싹 벗기면은 또 깨끗하게 차 상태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도 <clears throat> 지금 보세요. 뒷타이어도 예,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까지 남아 있어요. 아직 교환할 시기는 예, 아닌 것 같습니다. 비에이치 삼삼공 제네시스 마크가 있죠. 그리고 트렁크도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예, 아직은 청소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제가 또 만들어 놓으면은 어, 차량은 아주 멋지게 나올 거라고 제가 확신을 합니다. 다른 뭐 관리를 잘 해가지고 제가 에, 타고 다닌 차에서 이렇게 많이 나쁘진 않아요. 뭐 그래서 지금 제가 어차피 뭐 한두 곳 정도는 도색을 좀 해서 어, 갖다 놔야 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어, 광택하고 실내를 하면은 아주 깨끗하게 나올 것 같고, 차량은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십일, 십삼 년 십일월에 등록을 했답니다. 이 차량을 제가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보니까 어, 차는 에, 뭐라고 하죠? 에, 탄탄한 느낌이 아직 남아있어요. 연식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 타보니까 에, 탄탄한 느낌은 아직 남아있는 차고, 그 다음에 마지막 모델이지 않습니까? 이 제네시스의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프리미엄 고급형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식 <clears throat> 십삼 년 십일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을 오늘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다, 나중에 어, 모든 작업이 끝나면 다시 한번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십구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요. 아, 오늘 하루도 예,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 잘 보내십시오. 자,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전주 케이티모터스 김철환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전주 월드컵 경기장 골프, 골프장이네, 골프장. <laughs> 그래도 아직 생활에 여기도 많으신 분 많아요. 여기도 보시면은 보십시오. 아, 부럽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